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사일 성광 소식입니다.
하나님 내게 주신 나만의 모습, 하나님의 형상 닮아 난 소중해. 비교하지 않아요.
유년부 여름 성경학교가 비교하지 않아요 라는 주제로 팔월 육일 토요일부터 칠일 주일까지 오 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빨라지면서 오늘 신규 확진자가 팔십삼 일 만에 칠만 명대로 예상됩니다.
비에이 파이브 변이로 인한 코로나 재유행이 발목을 정부는 백신 사천.
정부는 백신
고등부 여름 캠프가 비상이라는 주제로 칠월 삼십일일 주일부터 팔월 일일 월요일까지 지하 예배실에서 진행됩니다. 주일 저녁 일곱 시 집회는 오 층 예배실에서 부모님과 함께합니다. 이천이십이 성서대학 비정규 과정이 교회여 코비드 나인틴 팬데믹 이후의 변화에 주목하라 라는 주제로 다섯 주간 동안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일 층 예배실에서 진행됩니다. 오늘은 제삼 강 다이내믹해지는 선교라는 주제로 김재홍 목사의 강의가 있습니다. 성광 목요 방송 안내입니다. 이번 주 목요일 오후 여덟 시에는 성광별이빛나는밤에여름휴가편이 방송됩니다. 행사와 모임 안내입니다. 칠월의 추천 도서는 최성은님의 온전한 연결입니다. 김미영 집사 모친 강성자 권사께서 소천하셨습니다. 따뜻한 위로를 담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요 축복 기도회가 칠월 이십구일 저녁 아홉 시에 삼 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유년부와 고등부의 특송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환경과 에너지를 생각하는 여름 정장 기간이 구월 십일일 주일까지입니다. 온라인 헌금 안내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교회에서 보내드린 문자 또는 카카오톡 성광침례교회 채널에서 모바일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성광 소식이었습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사소한 것에 대해 잘못 알고 있거나 때로는 오해함으로써 미련한 삶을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만일 사소한 일이 아닌 인생 전체를 오해한 채 살아간다면 그 사람은 바보 같은 인생을 피할 수 없게 됩니다.
우리는 지금 어지러운 세상 속에 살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팩트, 진리, 진실이 오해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왜곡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부터 여러분과 함께 오해를 풀어드립니다 라는 제목의 시리즈 설교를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부제목은 세상을 이기는 능력입니다. 오해가 풀어지고 우리가 팩트와 진리를 제대로 알게 될 때 우리는 멋진 인생을 살게 될 것입니다. 세상을 이기는 승리하는 멋진 삶을 살게 됩니다. 그 역사를 경험하는 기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